부모님의 은혼식. 벌써 25주년을 맞이한 부모님의 결혼 기념일. 화려한 파티는 아니어도 동그란 식탁에 앉아 도란도란 맥주 한 잔을 나누시는 모습이 참 아름다워 보였다. 25년이 하루처럼 지나간 것 같다며 껄껄 웃으시는 아빠. 지금도 신혼 같다며 당신과 사는 게 한 번도 지루한 적 없었다며 발그레 미소 짓는 우리 엄마. 두 분의 30주년 금혼식에도 그리고 40주년, 50주년이 되어도 오늘처럼 변함없이 행복한 꽃이 활짝 피어있기를.